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차량 램프, 전동화 부품, 미러 등의 생산업체 SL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6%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매출액의 증가율은 15%, 비용의 증가율은 15%로 10년간 매출액은 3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3.7%, 당기순이익률은 4.8%로 낮은 수준입니다. 이익이 성장하긴 했지만 증가폭은 심한 편입니다. 10년 기간 동안 안정적인 이익의 증가를 보여주진 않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121%로 매우 높습니다. 당기순이익 이상의 금액을 생산설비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자본 축적이 되기에는 어려운 구조입니다. 23년 기준 부채 비율은 61%로 다소 높고 유동비율은 190%로 다소 낮습니다. 자산은 유형자산과 매출채권 등이며 상대적 규모로 볼 때 자산 구성이 나쁘진 않습니다. 부채는 매입채무와 차입금이며 전반적인 재무구조는 나쁘진 않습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14%로 낮은 수준입니다. 주로 배당 지급을 통해 주주환원하고 있으며 자사주 매입은 2020년 한 차례 실시한 적이 있습니다.